원피스 최신 근황인데 상디 요리의 비밀입니다. 해군에 잠입해 요리 대결을 펼치던 상디는 화려한 재료들을 사용해 음식을 만들어내는 해군 요리사들과 다르게 채소 껍질이나 생선뼈같이 쓰고 남은 자투리 재료들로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모습이 공개됐었는데 충격적인 평소 상디의 요리 비밀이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여자를 좋아하는 상디인 만큼 평소 식단은 나미와 로빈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직접적으로 남자들보다 여자들의 음식은 100배는 더 신경 써서 만든다고 말해줬고 로빈과 나미에게는 신선한 고기와 야채를 사용하는 반면 썩은 재료는 남자들에게 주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황당하게 다른 동료들에게는 먹여도 자신은 절대 썩은 음식은 먹지 않는다는 역대급 인성이 드러나게 되죠. 실패작이라며 제르마일족에서 쫓겨나 주방에서 일하게 된 상디는 폭풍우를 만나 제프와 굶어 죽을 뻔했던 슬픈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날 이후로 절대로 음식을 남기지 않는다는 설정이 있는데요. 스모커의 입담배라는 팬이 무려 작가님에게 야한 책을 주겠다고 꼬셔서 만약 여성이 음식을 먹다 남기면 상디는 어떻게 하냐는 흥미진진한 질문을 던졌고 미끼에 낚인 오다 작가님은 다른 접시들을 치우고 남긴 음식을 먹는다는 말과 함께 야한 책을 내놓으라고 답변해줬는데 접시까지 치운 상디는 여자들이 남긴 음식을 어떻게 먹는 걸까요?